이번 평화회담에도 초대는 받았지만 우리가 사인할 곳은 없어요.
안녕하세요, 멘탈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품은 남북미 정상회담이라는 배경과 중미일 그리고 한반도의 전쟁 직전의 상황을 묘사함으로 관심을 모은 영화 강철비 투 정상회담 리뷰입니다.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I'm gonna take your nukes back home. I'm gonna put on a good show.
자자자자.
우선 제 리뷰는 항상 긍정적인 시선을 기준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영화가 워낙 예민한 주제이기도 하니까요. 강철비 시리즈는 생뚱맞는 설정의 스토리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국이며 좌파우파며 뭐 이런 설정들 다 배제시키고 본다면 영화의 스토리는 분명하게 참신해요. 특히나 이 편에서는 어마무시하게 확장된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일 편보다 더 현실적이고 주목해야 할 점이 많아진 게 사실이죠. 그리고 주목해질 만한 점이 많아진 만큼 일반 관객들이 내용을 쉽게 이해하냐 마냐에 따라서 흥미의 유무가 결정됩니다. 그나마 최신 영화로 비교해보자면 올해 일월에 개봉했던 남산의 부장들은 역사 이야기를 알지 못하고 본다면 내용이 쉽게 이해가 가지 않고 그저 배우들의 압도적인 포스로만 재미를 느끼게 되는 영화가 되어버리는 것이 그 예시가 되겠네요. 굉장히 아쉬운 사실이지만 실제로 이런 반응들이 꽤 많더라고요. 뭐 잠시 줄거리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미국이 카게무샤 작전으로 일본의 잠수함을 격침시킨 뒤 이를 중국의 짓으로 위장하여 전쟁을 일으키려 하고, 일본은 제국의 영광을 위해 이 작전을 독도 인근에서 일으키려 하며 이를 통해 중국에게 작전 내용을 누설시킨 뒤 미국과 평화협정을 반대하는 북한 호위 총국장에게 오억 불을 주면서 경제적인 지원 약속과 동시에 쿠데타를 부추기고 한국에 핵을 발사하도록 요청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평화협정을 위해 모인 남북미 대통령이 모두 핵잠수함에 인질로 잡히게 된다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렇게 짧게 요약해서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픈데 초반에 상황 설명을 위해 속사포 랩을 하듯이 빠르게 전개되는 대화와 상황을 온전하게 이해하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정치적 성향은 물론 매우 과하지만 탄탄한 뼈대의 주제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한반도의 상황을 과감하고 흥미로우며 색다른 스토리로 빗대서 진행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영화는 진지한 분위기를 계속 유지할 것만 같았으나 지속적으로 코미디를 강조합니다. 다만 일 편에서 보여주었던 곽도원 배우의 일상생활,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만한 상황으로 불러일으키는 코미디가 아닌 따가운 눈초리와 긴박한 상황 속에서 발생시키거나 불편하지만 웃음이 터져나오게 되는 블랙 코미디를 앞세웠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영화는 정말 묵직하고 간단하게조차 설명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상업적인 영화에 맞게 풀어내야 한다는 것이 큰 관건일 텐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양우석 감독 특유의 다양한 비유와 유머 코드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었죠. 제가 극장에서 관람할 때는 빵 터지게 웃어보고 싶었지만 주변의 사람들이 눈치 보면서 키득키득거리길래 다들 웃기기는 해도 역시 눈치는 보는구나 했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대본을 작성하면서 들었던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미 양우석 감독은 주제의식과 자신만의 의견을 영화 속에 고스란히 담았을 터인데 굳이 상업성이라는 이름하에 블랙 코미디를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중반부의 상황이 이런 블랙 코미디 때문에 상황 자체를 흥미진진하고 재밌게 만드는 요소인 건 매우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스토리를 길게 늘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되고 영화의 톤이 무거웠으면 무거웠지 코미디 때문에 전반적으로 텐션도 높아진다는 것이 확 느껴지더군요. 때문에 강렬한 메시지의 힘이 덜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심스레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한국 드라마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코미디였기 때문에 뭐 블랙 코미디의 또 다른 괜찮은 예시로 봐도 될 것 같아 뭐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이 영화가 정치적 성향을 강요하냐는 것이겠죠. 뭐 반일, 반미, 친북 이런 얘기 나오고 댓글창에 막 싸움 나고 다 예상됩니다. 사실 감독의 입장에서 살펴본다면 이런 논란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영화를 제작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누군가는 해야 할 이야기였고 이왕 한다면 피하지 말고 부딪혀보자는 입장이기에 정치적 성향이 강하기는 했지만 의외로 보면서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강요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뭐 의도적인 입장이라면 쿠키 영상이 조금 그런 것 같긴 하지만 영화의 주제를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는 생각합니다. 통일을 하겠냐는 질문 말이죠. 사실상 관객들이 받아들이는 자세에 따라서 시선이 달라지는 영화일 수밖에 없지만 영화는 영화대로 감상하며 감독이 전달하고자 하는 강렬한 메시지가 느껴졌다면 그것을 그것대로 간직하고 고민과 생각을 하게 되는 선에서만 끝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밀덕 감성 자극하는 잠수함 액션 이야기를 빼먹을 수 없겠는데요. 제가 뭐 밀리터리 덕후인 것도 아니고 잠수함에 딱히 관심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영화로 접해본 경험이 꽤 있긴 합니다. <laughs> 그런데 생각보다 잠수함 액션을 잘 구현했더라고요. 양우석 감독이 아는 만큼 보일 거라는 발언을 했을 정도로 감성 자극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초중반의 심심한 진행 방식 때문에 후반에 들어오는 잠수함 씬이 상대적으로도 굉장히 격하게 느껴지며 기적적인 생존과 독도라는 뽕에 취하는 맛도 놀라웠습니다. 사실 액션 연출 부분이 그렇게 뛰어난 것은 아니고 역동적으로 카메라를 움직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많이 아쉬웠지만 이미 진지한 분위기로 흘러가다 상대적으로 격해지는 액션씬인데 굳이 역동적으로 감성을 더욱 자극하면서 영화의 텐션을 높일 필요는 없는 것 같더군요. 그런 의미에서 뼈와 살이 담긴 오락영화로 정의한다면 만족스럽게 관람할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로 식었던 극장가에 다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저까지 뿌듯해지는 가운데 <laughs> 슬슬 기대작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만 아직까지 매우 만족스러운 작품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지만 별 문제없이 극장의 활기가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을 소심하게 끄적이면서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우리가 같이 살 길을 생각해 봅시다.